빠바밤 빠바밤 빰빰빰 빠바바바밤 빠바밤 빰빰빰 빠바밤 빰빰빰 빰빰빰 빰빠밤 빠바밤 빰빠바바바밤 빰빰 빠라밤 빠밤 빠바밤 빰빠밤 빰.
네, 유명한 탐정 사무소입니다. 뭐라고요? 사건이라고요? 내 이름 코난 탐정이죠. 경감님, 범인을 찾아냈습니다. 몸은 작아졌어도 머리는 그대로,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하나. 맛있겠는데? 맛있다. 코난 꾸마. 요나고 가는 열차고 저는 2시 50분 요 기차를 탈 겁니다. 빨간색은 다 쾌속이고 이걸 타면 요나고만 갈 수 있고 제가 가는 유라역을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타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럼 코난 마을로 떠나보겠습니다. 가시죠. 뭔가 단단히 잘못 알고 있었어요. 제가 로컬을 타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조금 이따 급행을 타고 열차를 한번 로컬로 갈아타면 1시간 만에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가격이 2배 차이가 나지만 저는 돗토리 마쓰에 패스가 있기 때문에 어떤 열차를 타도 상관이 없습니다. 커피 마시고 이따가 33분에 있는 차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내 이름 코난 탐정이죠. 네, 안녕하세요. 더굿입니다. 복잡합니다. 복잡해요. 지금 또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사실 이게 조금 빡센 게 5시 반에 요나고 가는 기차가 있거든요. 근데 그 다음 기차가 6시 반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해서 오지게 걸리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거기에 진짜 코난 동상 옆에서 덜덜 떨면서 1시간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1차 목표 가서 1시간 안에 후루룩 겉핥기로 냠 보고 5시 반 차를 타고 요나고로 가냐, 아니면은 생각보다 조금 볼 게 있다 싶으면은 6시 반 차를 타던가. 일단 1차 목표는 1시간 안에 타임 어택으로 보고 요나고로 간다. 명탐정 코난의 마을 유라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부터 약 1시간 동안 타임 어택 느낌으로다가 빠르게 빠르게 코난 마을을 둘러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코난역이라고도 부릅니다. 메인 탄재인 코난. 귀엽다 이거. 저기 보면은 역도 여기 유라역인데 코난 스테이션이라고 해놨어. 근데 그래도 이게 잘 해놓은 거지, 아니면 여기를 누가 잘 안 찾아올 거 아니에요.
이건 그냥 도서관인데 진짜 뭐가 없다. 이런 게 소도시인가? 가는 길에 뭐가 엄청 많다고 들었는데 전혀 여기가 코난 마을인지 무슨 마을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코난 박물관 가는 길에 좀 더 가까워지면은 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사는 사람들 아니고서는 여기 내리면은 웬만하면 다 코난 박물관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하나! 여기가 코난 마을이 된 거는 코난을 그린 작가가 여기 출신이다. 그래서 기념관, 박물관 같은 거를 만들어 놓아서 코난 마을로 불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다양하게도 해놓는다. 수박 먹는 코난, 그리고 스노클 낀 코난, 얘는 안경 끼고 스노클도 꼈네. 이런 거 봐도 좋네. 이쪽에 오는 사람들은 어쨌거나 일본에 약간 소도시를 원해서 오는 건데, 소도시를 온다는 건 이런 걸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 것도 보고 코난도 보고 이러면은 일석이조. 여기다 뭔가 하나 나타났다. 여기 하이바라 집이라 그랬어, 여기. 아니, 박사님 집. 코난 하우스. 아, 코난 집이지. 맞아. 폰을 부드럽게 누르십시오.
はい、新一兄ちゃん今留守にしてるよ。はあ、なんだよ、うっせえな。あ、新一、お客さんだよ。
문을 다 닫고. <laughs> 야, 리얼하다. 잘 만들었다. 돗토리 모드맵. 얘가 그 오사카 출신 걔일 텐데. 맨날 사투리 쓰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 좋지? 좋을 게 없는데? 내가 알고 있는 일본이랑 너무 달라서 그런가? 이게 여기 있네. 몸은 작아졌어도 머리는 그대로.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하나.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하나. 아이씨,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긴 한데 빡세네. 나이 먹고 뭐하는 짓이야. 코난 박물관에 왔습니다. 네, 유명한 탐정 사무소입니다. 뭐라고요? 사건이라고요? 더는 못하겠어. 밀실 트릭 이런 거.
안돼, 이거 타고 싶은데. 코난 스케이트보드가 너무 예뻐서 이 배지를 하나 샀어. 코난 마을. 내가 이걸 찍을 일이 없으면 올까? 와볼만 할 것 같은데요? 네, 이게 없어도 돗토리 요나고 지역에서 엄청 대단한 뭔가를 원해서 기대하고 오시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는 소도시다 보니까 조용하고 잔잔하고 사람 없는 거, 요런 거를 목적으로들 오시기 때문에 중간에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재밌지 않을까. 그래도 해가 다 지기 전에 가서 다행이긴 하네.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다시 뛰어야겠다. 내 이름 코난 탐정이죠. 안녕하세요, 더구십니다. 카이세키, 카이세 온천, 카이세 온천 숙소가 있는 곳으로 일단 이동을 했고요. 아까 요나고역에서 식사를 하려고 했는데 식사를 못했어요. 이게 다 이자카야만 너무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쪽으로 가면 패밀리마트가 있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런데 패밀리마트가 지금 어딨냐고. 아, 로손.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로손에서 저는 식사할 거를 사가지고 방에 들어가서 먹어야지. 요나고 숙소 치면은 잘 나오는 곳이고, 가격 싸고 바다 보이고 개인 노천탕 사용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인기가 아주 많은 곳입니다. 1박에 9만원대 예약을 해서 지금 19만원. <laughs> 1박에 10만원이라고 보면 되죠. 네. 그래도 9만원대 예약을 해서 2박을 묵을 예정입니다. 영상 끄자마자 바로 나왔어요. 여기가 오늘 와 내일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 내 이름 코난 탐정이죠. 혼자 사기 리얼 아까운걸? 와, 바다요, 바다. 난리 난다. 아, 일단 숙소 너무너무 좋습니다. 생각한 것보다 생각 이상으로 너무 좋고, 직접 와 오셔가지고 설명도 다 해주시고. 내일 만나시죠. 내일 본격적인 요나고 투어가 시작됩니다. 빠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구십니다. 오늘 어떤 쪽으로 갈까 고민을 계속 하다가 구라요시 시라카베 도조군이고요. 요나고역으로 가고, 요나고역에서 어제 탔던 그 쾌속열차를 타고 구라요시역으로 가고, 구라요시역에서 다시 버스를 타고 한 20분 정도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돗토리 가는 열차고 거기서 구라요시에서 쓰기 때문에 그걸 타고 갈 겁니다. 어제 사놓은 타마고 샌드위치. 여기 도착해보니까 눈이 이렇게 많이 오네요. 우산 가져오길 잘했네. 안 가져왔으면 어떡할 뻔했네. 지금 1시 5분, 3시 45분간 타야 되네요. 볼 거 많이 없어서 3시 40분 충분할 것 같은데? 여기는 진짜 조용하게 구경할 수 있는 한적하게 옛날 시골 느낌의 그런 걸 보는 곳이고요. 패스를 구매를 하시니까 대부분 요나고 오시면 한 번씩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기차 여행을 한다고 생각하는 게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기차를 타고 가다가 잠깐 뭘 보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대박이다. 좋네? 좋은데요? <laughs> 사람 아무도 없어. 아이, 골 때리네. 아, 여기구나. 맷돌커피. 구라. 이따가 여기도 올 거예요. 여기가 맷돌커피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커피 빈을 맷돌에다 간대요. 여기가 완전 스팟이라고. 그래서 여기 이런데 이제 걸터 앉아가지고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이렇게 쫙 있구나. 소소소. 시라카베 도조가 이 회색벽에 뭐 아카가미는 빨간 머리인데 빨간 지붕, 회색벽에 빨간 지붕이다 라고 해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배가 왜 고프지? 아까 저거 먹었는데? 타마고를 기차에서 먹었는데 또 배가 고프네. 회색벽에 빨간 지붕. 근데 벽도 별로 회색이 아니고 지붕도 별로 빨간색이 아닌데? 문도 다 나무로 돼 있네. 경양식. 여기로 정했습니다. 은행이었던 건물이라고 하거든요. 1500엔인데 너무 조금 주는걸? 소스 희한해, 맛있다.
<laughs> 맛있다. 와, 토마토 소스하고 mashed potato하고 겨자까지 올려서 먹어요. 맛있어. 이 레스토랑 분위기에 딱 맞는 맛이라고 할까? 우리나라 옛날에 경양식당 함박 주세요, 비후가스 이런 거 팔던 데의 느낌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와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돈가스 느낌이에요. 눈이다 눈. 올겨울에 눈은 참 <laughs> 징하게 보네. 여기는 진짜 그냥 삶에 지치고 휴식이 필요한 분들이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네. 회색 벽에 빨간 지붕. 강에서 분류된 천 이런 데거든요. 이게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다리처럼 이렇게 되는 거네. 분위기는 끝장나는 데구나. 어딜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 오면은 이렇게 쭉 걸어 다니면서 보면 되는 것 같아요. 별다를 거 없이 그냥 정처 없이 걷고 있습니다. 한 바퀴 돌았어요. 이게 끝이야, 여기는. 그러니까 이런 데를 목적지로 두고 이렇게 오는 거는 쉽지가 않잖아요. 이제 여행 스케줄이란 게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으니까. 돗토리 마쓰에 패스를 사면 교통비도 들지 않고 금방금방 가고, 요나고 역에서 역 기준으로 오면은 이제 40분이 안 걸리는 시간이니까 그 정도 만에 요런 분위기를 볼 수 있다? 아주 좋죠. 밥 한 끼 먹고 돌아가네.
오늘 밥 너무 맛있었어요. 그 진짜 90년대 경양식 식당 스타일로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돈가스 소스가 아니고 토마토 소스랑 그 mashed potato를 해서 겨자 소스하고 섞어서 이렇게 먹었는데 아주 맛있었습니다. 여기 요만큼이 가장 메인이 되는 곳이고 꼭 저기가 아니어도 다른 곳들도 예쁜 곳들이 아주 많아요. 마일스톤 커피?
はい。ホットで。
아, 아이스?
アイスの。はい。
여기서 이렇게 맷돌로 해서 주나봐요. 800엔 비싸구나. 800엔이면. 500엔을 더 내면 직접 갈아보는 체험도 한다는데, 이렇게 들어있는 거, 이게 맷돌 커피고 팥이 들어있대요. 팥은 왜 들어있지? 이런 맷돌 커피 없는 줄 알아. 팥커피가 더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콜드브루 맞나요? 맛있는데? 이거 왜 맛있지? 단단히 오해가 있었어. 단단히. 저는 음식을 사야지 2층에서 먹을 수 있어요 이런 <laughs> 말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다 일본어로 얘기를 하니까 그게 아니고 이거 2층으로 못 올려주니까 이거 받아가지고 올라가세요 하는 말이었어. 당고를 사면 2층에서 먹을 수 있습니까? 번역기 돌려서 보여줬거든요. 받아가라고 그 얘기였어. 딱 좋다, 딱 좋아. 이게 팥이 너무 맛있어요. 사할까? 너무 맛있는데? 버블티 먹는 것처럼. 이런 거 쓰고 가야 되는데 나도. 근데 이게 솔직히 그거다. 자릿세다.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잖아. 이 오래된 건물에서 먹을 수 있는 게. View 좋다. 와, 여기 오길 너무 잘했다. 지금 어디를 갈까 오늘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여기가 그리 오래 걸리지 않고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왔는데 아주 좋습니다. 요나고하고 돗토리를 방문하실 분들은 그 사이에 급행 열차가 구라요시역에 서니까 중간에 꼭 들르셔서 식사도 하고 여기도 구경도 하시고 그렇게 다음 장소로 넘어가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코난 마을은 급행역이 아니고 완행이죠. 급행역이 아니어서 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급행열차를 못 타서. 특히나 코난역에서 요나고역까지 갈 때. 코난 마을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구라요시역에 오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 방법도 있겠네요. 요나고역에서 코난 마을이랑 구라요시를 하루에 같이 보는 거예요. 아침에 나와서 구라요시랑 코난 마을 보고 숙소 들어가서 온천하고. 근데 단점은 열차가 많이 없으니 열차 시간을 잘 봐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동 시간이 다가 아니에요. 열차 시간을 잘 봐야 돼요. 생각보다 너무 너무 신선하다 이거. 콜드브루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요나고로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는 저의 정말 이번 여행 최대 이벤트, 이걸 위해 요나고를 방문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private bath, 개인 노천탕에 갈 예정입니다. 오늘 밤 9시 50분부터 약 50분간 예약을 했고요. 금액은 2200엔, 그러니까 22,000원에 저는 비록 혼자 하지만 4인까지 가능하다고 해서 가족끼리 같이 이용을 해도 되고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기대해 주시고요. 다시 요나고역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가볼까요?